의뢰인으로부터 명도소송 접수를 받게 되면 접수받은 날로부터 2영업일 이내에, 네, 그렇습니다. 명도소송 소장과 점유이전금지 가처분 신청서를 같은 날 제출을 하는 방식으로, 네, 그렇게. 안녕하십니까. 서초동에서 법률사무소 기준을 운영 중인 전국구 부동산 전문 변호사 권충선 변호사입니다. 네, 오늘은 명도소송과 관련하여 점유이전금지 가처분, 계약 해지의 내용증명 등에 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질문 함께 읽고 시작하겠습니다. 네, 변호사님, 내용증명 보내고 점유이전금지 가처분해야 명도소송 할 수 있나요? 네, 결론부터 먼저 말씀드리면 내용증명 보내지 않아도, 네, 점유이전금지 가처분을 먼저 신청하지 않아도, 네, 명도소송 할 수 있습니다. 저희 법률사무소 기준에서는, 네, 명도소송, 점유이전금지 가처분을 한 날 동시에 진행하는 식으로 진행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임대인께서 3기의 차임 연체 사유 또는 2기의 차임 연체 사유로 계약 해지의 내용 증명을 보내시지 않은 경우에 소장 부본 송달을 통하여 계약 해지의 의사표시가 도달하도록 하는 방식으로도 이를 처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이를 처리하는 경우에는, 네, 점유이전금지 가처분 신청 그리고 명도소송 소장, 물론 소장에는 계약 해지의 의사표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두 가지를 한날 접수하여 동시에 진행하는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의뢰인들께서는 항상, 네, 소송이 일찍 끝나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소송을 일찍 끝내기 위해서는 점유이전금지 가처분 결정이 나올 때까지 명도소송을 진행하지 않는 방식으로는 그만큼 2주, 3주 시간이 더 진행 경과하게 되기 때문에 저희는, 네, 의뢰인으로부터 명도소송 접수를 받게 되면 접수받은 날로부터 2영업일 이내에, 네, 그렇습니다. 명도소송 소장과 점유이전금지 가처분 신청서를 같은 날 제출을 하는 방식으로, 네, 그렇게 명도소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물론 명도소송을 할 때는 점유이전금지 가처분 신청을 항상 함께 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 시간적인 선후가 명도소송에 앞서서 점유이전금지 가처분 신청을 하지 않아도 된다는 의미일 뿐 점유이전금지 가처분 그리고 명도소송은 항상 한 세트다, 함께 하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저희는, 네, 그렇습니다. 명도소송 수임료에 점유이전금지 가처분 신청 비용까지 포함하여 한꺼번에 받고 있고, 네, 말하자면 명도소송 비용만 받고 점유이전금지 가처분 신청까지 해드립니다. 물론 네, 그렇죠. 법원에 내시는 인지대 송달료 등의 비용은 실비로 법원에 직접 납부하실 수 있도록 가상계좌를 만들어 드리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명도소송, 점유이전금지 가처분, 계약 해지의 의사표시 이 세 가지를 한꺼번에 진행할 수 있다는 점에 관하여 말씀드렸습니다. 네, 명도소송, 보증금 반환 청구 소송, 공유물 분할 청구 소송, 채권자 취소 소송 등 부동산에 관한 법률 문제가 있으시다면 지금 즉시 02-545-8272로 전화하시면 네, 권충선 변호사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하고 제가 전화를 받고 권충선 변호사를 선임하시면 법률사무소 기준에서 권충선 변호사와 또 함께 일하는 임채영 변호사가 여러분의 법률 문제, 부동산에 관한 법률 문제를 깔끔하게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